샬롬, 당신의 건강전도사 아놀드홍입니다. 자, 타이어로 하는 두 번째 운동. 자, 웨이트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정말 유산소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요즘에 유행이 간헐적 운동을 할 수 있는데, 이걸 가지고 무엇 사용할 거냐 생각하면 오산입니다. 무엇 가지고 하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마음만 있으면 길이 보인다는 거. 자, 간헐적 운동 중에 정확히 얘기하면 20초하고 10초 쉬고 20초하고 10초 쉬고를 8번 하겠습니다. 그러면 총 3분 50초인데 지금 저희가 스탑워치가 없기 때문에 대략 저는 눈 짐작으로 하겠지만 여러분은 시간을 맞춰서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준비해주고 말만 해주세요. 제가 대략 해볼게요.
네. 네. 자, 준비. 준비, 시작.
<laughs> 자, 일단은 한 번 한 걸로 하고, 상당히 힘드네요. 이게 발이 파이니까. 다시. 자, 일로 오세요. <laughs> 자, 끝까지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제가 지금 맨발이잖아요. 타이어 안쪽에 부상 위험도 있으니까 하시려면 운동화 신고 정확한 자세로 <laughs> 하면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20초하고 10초 쉬고를 8번을 반복하면 될 것 같고, 어디에 와든 간에 내가 어제 저녁에 좀 많이 드셨다면 이렇게 아침에 칼로리 소모를 하시는 게 건강에 도움이 될 겁니다. 아셨죠? 우리가 운동을 하는 건 뭐 때문에? 건강을 위해서.
건강해서.
건강이 전부란 말 잊지 마시고 오늘 남은 하루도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승리하시고 당신의 건강전도사 아놀드홍이었습니다.